이월 오일 새벽기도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백오십 장 찬송 사백오십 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오십 장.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일 취할 것 무엇냐. 이 수고 암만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보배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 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레위기 이십육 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레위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오늘 성경 읽기 범위는 레위기 이십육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 되겠습니다. 레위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구약성경 백팔십육 쪽에 있는 말씀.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지니 조각한 것이나 주상을 세우지 말며 너희 땅에 조각한 석상을 세우고 그에게 경배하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임이라. 너희는 내 안식일을 지키며 내 성소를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가 내 규례의 계명을 준수하면 내가 너희에게 철 따라 비를 주리니 땅은 그 소산을 내고 밭의 나무는 열매를 맺으리라. 너희의 타작은 포도 딸 때까지 미치며 너희의 포도 따는 것은 파종할 때까지 미치리니 너희가 음식을 배불리 먹고 너희의 땅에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내가 그 땅에 평화를 줄 것인즉 너희가 누울 때 너희를 두렵게 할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사나운 짐승을 그 땅에서 제할 것이요 칼이 너희의 땅에 두루 행하지 아니할 것이며 너희의 원수들을 쫓으리니 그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려질 것이라. 또 너희 다섯이 떡을 아, 백을 쫓고 너희의 백이 만을 쫓으리니 너희의 대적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려질 것이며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를 번성하게 하고 너희를 창대하게 할 것이며 내가 너희와 함께 한 내 언약을 이행하리라. 십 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오래 두었던 묵은 곡식을 먹다가 새 곡식으로 말미암아 묵은 곡식을 치우게 될 것이며 내가 내 성막을 너희 중에 세우리니 내 마음이 너희를 싫어하지 아니할 것이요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 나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어 그들에게 종된 것을 면하게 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내가 너희의 멍에의 빗장을 부수고 너희를 바로 서서 걷게 하였느니라. 아멘. 마지막 십삼 절의 말씀은 <clears throat> 어, 우리는 보통 노예 그러면 <clears throat> 어, 무슨 팬티만 입고 웃통을 벗고 바지도 안 입는 그런 상태를 이야기하지만 그렇진 않고요. 이집트의 문헌을 보면 옷은 어느 정도 입습니다. 그런데 소위 말해서 도망 못 가도록 하는 장치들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어떤 사람은 발에 착고를 채워서 일정 지역 안에서만 활동할 수 있도록 하는, 아주 말을 안 듣는 사람은 어깨에 통나무를 매게 해서 그렇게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그걸 지금 십삼 절에 빗대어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참고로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십육 절은 거의 민수기의 마지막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음, 참 살면서 우리가 이런 말씀을 읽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살면서 가장 필요하고도 중요하면서 어려운 것이 뭐냐면 상대에 대한 이해입니다. 가정도 그렇고 어, 교회도 더더욱 그렇고 신앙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어, 직장에서도 어, 상대 거래처에 대한 이해가 없거나 어, 또는 음, 협력사와 이해가 없으면 사실 뭐 일하기 거의 불가능한 일인 것이죠.
어, 오늘 말씀은 바로 그러한 이해의 관점에서 어, 말씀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이해하느냐에 따라서 인간이 행복할 수 있고 불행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십삼 절까지 읽었습니다마는 십삼 절 말씀까지에 대한 내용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주께서 어떠한 삶의 축복을 주시는가, 어떠한 삶의 평안을 주시는가를 말씀합니다. 그리고 십사 절부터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삼십구 절의 말씀까지 보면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없을 때 사람이 얼마나 비참한 삶을 사는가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목사님은 큐티가 뭐냐 그러면서 그 양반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약간 사차원적인 것이 있습니다만은 차를 한 잔 하나님 거와 자기 거를 떠놓습니다. 타놓고 그리고 하나님과 대화하듯 이야기합니다. 어찌 보면 굉장히 일리가 있는 거죠. 우리가 서로의 이해를 위해서는 만나서 차를 한잔 하지 않습니까? 그 양반도 그렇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읽고 주님, 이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하고 마치 하나님의 앞에 계신 것처럼 그렇게 질문하고 마치 답을 듣는 듯한 그런 일을 하는 것을 봤습니다. 이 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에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데, 인상 깊은 내용이 하나님에 대한 바른 이해를 할 때 어떠한 농작물을 거두는 것이 그 다음에 씨를 뿌리는 것까지 한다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우리 보통 뭐 한 번 딱 거두면 다음 씨를 뿌릴 때까지는 소위 말해서 어, 땅이 쉬는 그런 시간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다음에 투자를 하건 씨를 뿌리건 다음에 어떤 모종을 심건 그 다음에 소위 말하는 농사를 시작할 때까지 거둔다는 것은 물론 그냥 문학적인 표현이죠. 그렇지만은 상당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누린다는 내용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하나님의 이 축복을 우리가 받아 누린다면 이건 대단한 것입니다.
이것은 어디서 많이 보던 것 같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입니다. 그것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한번 보시면 일 절을 보실까요? 일 절, 이 절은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복을 받는 데 있어서 하나님에 대한 이해를 먼저 전제로 합니다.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디서 많이 보던 것 같죠? 십계명 중에 이 계명에 해당이 됩니다. 이해가 되시죠? 이 절은 안식일을 지켜서 하나님의 성소를 경외하라. 역시 어디서 많이 보던 내용이죠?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는 십계명의 네 번째 계명입니다. 신앙은 이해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있을 때 인생이 복될 수 있고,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없을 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소위 말하는 흉작이나 전쟁이나 재앙과 같은 내용이 있음을 십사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말씀해 주고 계신 것이죠. 그러니 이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소중한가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좀 참고로 여러분에게 몇 자 적어 왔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번 보실까요? 삼 절에 보면 중요한 단어 하나가 나옵니다. 그 단어가 뭐냐면 삼 절 한번 다시 보면 너희는 내 규례와 계명을 지키라 그럽니다. 참 저도 어렸을 때부터 궁금했던 신앙의 또 성경 말씀 중에 하나가 이 규례와 명령, 법도, 지금 우리가 주일 오전에 이것을 설교하고 있거든요. 하도 사람들이 예수 믿으면 땡이다, 무조건 천국 간다는 생각을 갖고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힘을 잃고 욕을 얻어먹고 사람들이 교회를 손가락질을 하는 시대라서 우리가 도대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 이 법, 이것이 뭔가를 지금 한 일곱 가지 주제로 말씀을 주일 오전에 나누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사람을 대하는 법이죠. 두 번째 오늘 설교를 하겠습니다만은, 여러분 그 삼 절에 보시는 이 내 규례와 계명에 관한 내용입니다. 규례가 뭐냐면요, 다른 성경에서는 뭐 율례라고도 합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가 지금 레위기에서 볼 수 있는 성막에서, 텐트에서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절기를 지키는 거죠. 우리로 말하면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부활절이 되거나 추수감사절이 되거나 성탄절이 되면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삶. 우리는 대부분 그걸 지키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규례 또는 율례라고 하는 것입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께 예배하고 때가 되면 하나님께 그 절기의 의미에 맞는 감사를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삼 절에 보면 아까 말씀드린 계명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삼 절에서는 오늘 우리가 보신 대로 계명이라고 되어 있지만 다른 말로는 명령이라고도 합니다. 이것은 뭐냐면 도덕적인 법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인간과 관계를 맺으시잖아요. 저와 여러분이 관계를 맺으시는데, 그리고 인간과 인간 사이에 관계가 맺어집니다. 그런데 그 관계 속에서 지켜야 될 것이 있어요. 여러분 사회생활을 해보시면 느끼겠지만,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요, 주의 목사님들도 직장생활을 해보는 게 필수일 것 같아요. 직장생활을 장로님들도 마찬가지고, 직장생활을 해봐야 뭘 아냐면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 대한 이해를 갖습니다. 여러분, 그 사회생활 하는 사람들의 가장 참 어렵고도 필수적인 게 뭐냐면요, 조심하는 겁니다. 그 관계를 끊지 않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는 거거든요. 존중하고 배려하기도 하고, 때로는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추구하기도 하고, 때로는 공격하기도 하고 방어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관계 속에서 가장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지켜야 될 선입니다. 이것이 안 되면, 이것을 구별 못하면 그 사람과의 관계가 지속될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왜 내가 내 하고 싶은 대로 했는데 뭐가 문제냐? 남편과 아내의 관계도 그렇죠. 거기에는 도덕적인 기준이 있는 것입니다.
이 기준이 사라질 때 그 관계는 깨지는 겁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우리와 우리끼리의 관계를 이야기할 때 그게 뭐냐면 그 도덕적인 기준을 지키라는 의미에서 하나님이 명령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아시는 신명기에도 그 도덕법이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래서 이 도덕법에 관한 내용이 바로 십계명인 겁니다. 지금 일, 일 절과 이 절에 나와 있는 일 절에서의 일 계명, 아, 이 계명, 그 다음에 말씀드린 사 계명, 이 내용들이 바로 그러한 도덕법의 관계 속에서 지켜야 될 내용인 것이죠. 그 다음에 하나가 뭐냐면 법도입니다. 이 법도는 사회적인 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인간들 상호 간에 지켜야 될 그러한 규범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실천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예수 믿으면 다 된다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십계명을 보시면 하나님에 대한 관계도 얘기하지만 부모를 중심으로 한 사람과의 관계도 이야기하는 거죠. 대표적인 것이 뭡니까? 거짓말하지 않는 것입니다. 음해하지 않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깨지면 아무리 말씀의 은혜를 받아도 이것이 습관화되거나 여기에 대한 무지한 이해가 있지 않으면요, 그 관계는 회복이 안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성령이 인도하시고 우리와의 관계는 성령이 인도 안 하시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전반에 걸쳐서 제가 가끔 드리는 말씀이 우리는 영물인 거예요. 영물. 그렇기 때문에 지식적으로도 저 사람의 의도를 간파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영적인 존재이시기 때문에 그 결과를 다 드러내십니다. 융합 권사님, 홍 목사가 거짓말 하는지 안 하는지는 나중에 다 드러나요. 그걸 캘 필요도 없어요. 적어도 하나님 앞에서 다 드러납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러한 일들을 우리가 인식할 때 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복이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을, 이런 말씀들은요, 이렇게 형광펜으로 쫙 이렇게 그어서 아니면 포스트잇을 붙여서 참 그 하루 어, 일을 시작하실 때나 특별한 기도의 제목을 갖고 기도하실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제목으로 삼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이해가 충만하셔서 하나님이 여러분의 모든 삶에 한 번도 예외 없이 이러한 축복을 허락하시고 그것을 누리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이 말씀을 빌어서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규례를 주시고 계명을 주셨습니다. 십오 절에 법도를 주셨습니다. 하나님, 이것은 다 말씀인데 우리가 복을 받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말씀에 대한 이해와 실천이 없어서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있는 것이 분명한 것 같습니다. 어렵다고 하지만 정말 그 말씀에 이해를 갖고 순종하지 아니한 자기의 모습은 발견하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앞에 이 말씀의 이해를 위해서 진력하는, 그래서 예비하신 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복을 누리시는 성도님들 다 되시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일 예배를 위해서, 또 우리 선교사님들과 환우들을 위해서, 내 자신의 은혜를 위해서 기도하며 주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주 앞으로 불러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에 대한 이해의 중요성을 레위기 이십육 장을 통해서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분명한 말씀에 대한 이해와 순종을 통해서 이러한 귀하고 복된 관계가 형성됨을 말씀을 통해서 확인케 하셨사오니 주님, 그 길을 걸어가서 우리의 삶에 복된 결과뿐만 아니라 우리의 후손들도 그 은혜를 누리는 주의 복이 온전하고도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